안녕하세요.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. 오늘은 혈맹 상급 마법인형 상자 삼 차와 사 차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와 이 차를 진행을 했었죠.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 카드 열여덟 개, 고급 카드가 두 개가 나왔죠. 오늘은 삼 차와 사 차를 진행합니다. 희귀 카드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되는군요. 자, 표본 개수는 작지만 상급 변신 카드 상자 확률이, 확률과 비슷한 듯 합니다. 자, 고급 카드 확률이 십이 퍼센트였었죠. 희귀 카드는 일 퍼센트였는데요. 음, 오늘 나올지 기대가 되는군요. 자, 이십 개에 두 개면 십 퍼센트죠. 자, 오늘도 고급 카드가 두 개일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. 자, 한 캐릭에 이십 개를 모으지는 못했네요. 한 캐릭에서 열 개를 오픈한 다음에, 어, 다음 캐릭으로 넘어가서 열 개를 오픈해서 삼 차, 사 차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하나도 안 나왔네요. 자, 다음 캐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급 카드가 하나가 나왔고, 예, 고급 카드가 두 개가 나왔네요. 자, 그래서 확률은, 어, 저희가 예상한 대로 고급 카드 두 개가 나왔군요. 자, 다음 주에도 열심히 모아서 좋은 모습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